안녕하세요, 비제이 춤냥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전 뛰는 모습을 생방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왜 안되냐? 어, 되네. 어, 일단은 제가 이번에 할 거는 용러시고요. 네. 지원봉으로는 만렙 풍선으로 받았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팔월이 됐고요. 이건 이 렙입니다. 네, 일단은 지금 클랜은 원멀타임인데요. 저 삼십, 저 삼십 번 갈게요. 삼십 번 갈게요. 자, 그러면 그럼 정동이의 용러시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Let's go! 아, 일단은 번개 마법으로 대공포를 다 부셔줍니다! 네, 주변 건물도 데미지를 다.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고택 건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용이 네 마리를 날린 대신 얘네들이 다른 데로 빙, 혼자서 빙빙으로 돌겠죠. 네, 일단 차분하게 길 정리를 해줄게. 허허. 설마 다 아쳐? 별일 없지. 네, 독마법을 뿌려서 아초 같은 애들은 순식간에 죽이고요. 오, 외로운 풍선 한 마리. 네, 빰빰빠밤빰. 네, 일단은 빙빙으로 돌진 않네요. 초반에 길 정리를 잘해야 됩니다. 네, 별 하나 닦고요. 오! 오케이, 풍선, 오케이. 부신다. 왔또, 왔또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다, 오케이. 별 두 개, 무조건. 안 돼. 오. 아, 진심 회복, 오! 완파? 오, 제발. 오, 얘, 얘 안 되는데. 제발. 오케이. 별 두 개. 지금 이번 클전이 좀 빡세네요. 그래서, 네. 별 두 개 칠십삼 퍼센트를 끝내었습니다. 아, 전 언제나